생동감 넘치는 서울의 중심부에서 고명한 가수인 정동원이 명예롭게 알려진 아티스트 장민호의 기대 이상의 콘서트에 참석했습니다. 숨겨진 에너지, 음악의 교향곡, 찬사하는 관중의 고함 사이에서 불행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정동원이 지갑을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단지 돈을 담는 일반적인 가죽 제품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보물고였습니다. 그의 마음에 특별한 장소를 차지하는 추억을 담은 그릇이었습니다. 이 기념품은 그의 할머니의 눈을 눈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정도로 매우 귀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녀를 향한 추억과 따뜻함의 바다를 일으켰습니다. 운명에 의해 안내된 것처럼 콘서트에서 성심껏 의무를 수행하는 스태프 한 명이 잃어버린 지갑을 발견했습니다. 궁금증을 자극하여 그들은 주인을 확인하려고 지갑을 열었고 그 안의 내용물에 완전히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 잊을 수 없는 날, 정동원과 그의 실내인 이영훈이 장민호의 콘서트를 지지하기 위해 거기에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의 전환으로 정동원은 장민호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노래를 부르며 무대에 올랐습니다. 십칠 일 장민호의 콘서트에서 감동적인 공연에 휩싸인 정동원은 옷을 갈아입는 도중에 무심코 지갑을 떨어뜨렸습니다. 청소 스태프 한 명이 일상적인 업무를 수행하다가 그것을 발견하고 그 안에 있는 것에 놀랐습니다. 그것은 정동원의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을 담은 검은색과 흰색의 사진이었습니다. 그 사진은 탄력, 희망, 약속의 분위기를 발산했습니다. 사진과 함께 있는 것은 보통처럼 보이지만 깊은 감정적인 팔찌였습니다. 불행히도 돌로 잘 깎아 만든 이 팔찌는 떨어진 동안 깨졌습니다. 망설임 없이 스태프는 팔찌에 흩어진 조각을 조심스럽게 모아 정동원의 매니저에게 지갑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걱정으로 무겁습니다. 두려움에 찬 콘서트 스태프는 지갑과 깨진 팔찌의 조각을 정동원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스태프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고 위로하는 미소를 지으며 팔찌는 고인 할아버지가 물려준 귀중한 소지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항상 사진과 팔찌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것들은 지속적인 사랑의 상징이며 그의 가게를 생생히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스태프들은 팔찌의 소중함이 그것의 고대성 때문에 생긴 것임을 이해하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것을 소중한 금만큼 값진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날은 감정의 롤러코스터였지만 그것의 핵심은 소중한 추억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이 모든 것을 이겼다는 것입니다.